나 미국 간다. 진짜 오랜만에 간다. 2008년부터 한 번도 고향에 안 갔어.
나 지금 엄청 쫄았어. 미국 제대로 안 간 지 17년 되기도 했고 17년 동안 미국 많이 변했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뭔가 문화 충격 먹을 것 같아. 오히려 원래 미국인 미국 가면 문화 충격 먹으면 안 되는데.
아직 무서운데 그래도 마음 먹고 비행기 공포증 이겨내야지. 밤새고 비행기에서 넷플 좀 보고 기내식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미국 금세 도착했어.
We have landed at Las Vegas Scarabee International Airport.
나 저기 한국인들이랑 줄 설 뻔했어. 와, 캐리어 나와. 40분째로 기다리고 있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캐리어 1시간 기다리고 나왔어. 미국으로. 미국 그 자체. 오랜만에 미국. 자유로운 나의 모국. 자유, 버거, 총, 독수리, money. 이 나라로 돌아왔다. 근데 문제 하나 있었어. 와이파이 egg 필요함.
오케이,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내 상황 설명해 줄게. 공항 직원한테 와이파이 egg 어디서 대여하는지 물어봤더니 와이파이 egg 뭐냐고 했는데 모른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그 외국인들이 미국 오면 데이터 어떻게 쓰냐고. 심카드 사야 된대. 그래서 내가 번호 필요 없다고 했어. 데이터만 있으면 된다. 뭔지 모르겠대. 당황스럽네. 물론 다 엄청 착했어. 외국에서 어디서 왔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한국에서 왔어. 그래서 한국 사람이냐고, 아니야 미국 사람이냐고. 내 여권 보여주면서 안 온 지 17년 돼서 모른다고 하니까 걔네들 "Oh, you're Korean then." No, I'm not. I'm American. Made in America. 오케이, 방금 한국인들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로밍 쓰래. 자기들 막 SKT 홈페이지 가서 로밍 등록했대. <laughs> 내가 미국에서 한국말로 말 걸었는데 엄청 놀랬대. I wanna keep this memory.
Welcome to America, Dave's World.
<laughs> Yeah.
친구 만나서 호텔로 출발했어.
Oh my God, look at the sky. Where are we going? Hotel?
호텔에서 공항으로 limo도 불러줬더라.
Sir?
친구가 아리아 호텔에서 방 잡아줬어. 서울에 사니까 도시의 야경이 익숙한데 베가스 느낌 확실히 다르더라.
Whoa, dude. This is crazy looking. What is this?
This is like exclusive floor.
What the heck?
I haven't even been up here. I've been to Vegas like 50 times.
What? Whoa.
아는 형 통해서 아리아 호텔에서 VIP 펜트하우스급 방 잡았어.
우리 숙소입니다. 아리아 카시노에서 빌라 빌린 거야.
이런 좋은 호텔 살면서 처음 봄. 미국 제대로 돌아왔다.
What? 화장실 대박이죠.
This, look at this crazy. This is all they give this to you to take.
Cologne. Korean style bonnet. It washes your ass.
It's called bidet, not bidet. But why is her phone at the toilet? 왜 있는 거야?
Hello? Room service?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초대만 가능한 룸이래.
This floor only has 7 rooms here. 1, 2, 3, 4, 5, 6, 7.
And how do you get a room here?
You gotta get invited.
How do you get rooms like this? You gotta lose millions of dollars.
I did not lose millions of dollars.
Well, you've gambled millions of dollars. You put
여러분, 도박 절대 하지 마.
Yeah, but I did it.
나쁜 짓이야.
Yeah. Hey kids, whoever's watching this, gambling is not good. There's a reason why gambling is illegal in Korea. It's so kids, don't gamble.
Do not gamble.
No comment. 160.
$160,000?
No, one.
Can I 160,000 won? <laughs> 우, 아, 잠깐만, 나 잠깐 쓸래.
이 형이 능력자야.
Convention Center.
내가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내가 알 수 없는 세상이다. 진짜 미국에서 성공해야 살 수 있는 세계야. 그럼 내가 느끼기에는 문화적으로 내가 한국이랑 더 맞는 것 같아. 아무래도. 미국 근데 생각보다 좋긴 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데.
Oh, you go. I'll find you one.
있어?
This is a line for the Americano.
Wait, if I want Americano, I have to wait in line?
Yeah. At 1 in the morning.
지금 라이브 공연하고 있어. 지금 새벽 1시인데 한국 24시간 문화라면 라스베가스는 48시간이야. No way. 어, 그게 나왔다. 와, 드디어. 야, 씨. 그렇게 많이 일어났는데. 에이.
Oh, wait.
Oh, so good. Happy birthday.
카지노 구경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라스베가스 스트립 길거리 구경도 했어요.
About a thing. Everything be alright. 영화에서만 보던 베가스입니다.
먼저 떠오른 생각이 와, 외국인 많다 였는데 <laughs> 여기 있는 미국인들이 외국인들 아니라는 걸 빨리 깨달았어. 나 미국 사람인 거 까먹고 지낸 지 오래된 것 같아. 외국인 보고 신기했나 봐.
근데 막상 와보니까 밤에 돌아다녀도 그렇게 무섭지 않고 그냥 멋있어요.
라스베가스에서 며칠 동안 보내다가 차 타고 LA 갔어요.
원래 비행기 타고 가려고 했는데 LA까지 4시간밖에 안 걸려서 미국 드라이브 오랜만에 하고 싶었으며 일단 확실히 LA에 한국인, 한국 가게 훨씬 많았어요.
말이 되냐? Why is soju 14 bucks? 고기 먹고 있습니다.
LA 가자마자 한국 고깃집 갔어요. 진짜 LA 고기 개 맛있어.
Bro, it's so juicy.
첫날에 오렌지 카운티에서 보냈는데 한식도 먹고 한인 상가도 구경했어요. 여기 오렌지 카운티 거의 한국이야. 한국 가게 엄청 많아.
지금 말이 되냐 이거 봐. LA CGV입니다. <laughs> 야, 똑같이 생겼어. 아, 신기하다. 오렌지 카운티에서 아는 형님 사무실 왔거든요. 한국 사람 하는 사무실인데
베가스에서 놀아준 형 사무실 들렸는데 충격적인 거 봤어요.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사무실인데 아니
주의, 이분이 총기 소지 자격증 있으신 분입니다. 총알 없는 총들입니다. 한국에서 오래 살아서 그런지 이런 총 문화 좀 무섭더라.
뻥치지 마. 오랜만에 미국에서 운전하고 있는데 차 많이 막히네. LA 원래 차 많이 막혀?
Yes. LA traffic 진짜 심해. They say LA and New York has the worst traffic in all of America.
솔직히 한국보다 운전하기 더 편해. 약간 도로가 넓고 작은 골목이 많이 없어서 진짜 편한 것 같아.
Don't spill gas on your... You got to select which kind of fuel you want. Unlock it. There you go. First time pumping gas in how long?
17 years. Because in Korea they do it for you.
Oh, nah. So tell them the story of the car. How did we end up getting this car?
So I ordered the cheapest, least expensive mini SUV on the site. We get there, they have no car. So they're like, you want a Dodge Challenger? I'm like, yeah, is there an extra pay? They're like, nah. I'm like, okay, I'll take the Challenger. So shit's sick.
Yes, how's gas prices compared to Korea?
<laughs> Way better.
Way better?
Yeah.
Wow.
Gas is expensive. It's like double, it's like triple that.
오랜만에 소주 한잔 했어요.
네, 여러분, 저 한국 포차 와봤습니다. 좀 신기하더라. 일단 한국 포차랑 되게 비슷한데 대부분 한국인들이 한국말 아니라 영어 많이 쓰더라. 좀 편하면서 살짝 노잼이야. 왜냐면 나 완전 미국 느낌으로 약간 놀고 싶은데 약간 한국이랑 너무 비슷해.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미국입니다. 한국 아니라 여기 K-타운입니다.
친구 녹음하고 있어. 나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따라왔어. 한잔하고 교포 친구들 노래 제작하는 거 구경하면서 좀 쉬었어요. Dave's Hot Chicken. 야, 이거 처음 먹어본 패스트푸드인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Dave's Hot Chicken이라고. 진짜 여러분 미국 가면 꼭 먹어보세요. 너무 맛있어. 양념도 식감도 한국 치킨만큼 맛있었어요. 그리고 맛있게 매웠어요. 역시 데이브라는 치킨이 맛있네.
By the way, my name is Justin Park. Pleasure to meet you guys. This is the Lamborghini Huracan that we have here.
You got this for a music video, right?
Yeah, we did. We did. Shout out Dave for being such a...
I drank way too much yesterday. What was I saying?
It's been a long time since he's been here, about 17 years.
Yeah.
And a bit of an identity crisis is what he was talking about. <laughs> He went to me like, he's like, "Justin, I'm having an identity crisis." I said, "Dave, what's up?" He's like, "You know, it's been so long since I've been here. Speaking Korean is more natural to me than speaking English. It's so weird." And he's telling me he reads novels in Korean. When you get to that point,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how to fix it.
I just gotta visit America bar, find myself again. I don't know what I am anymore though, man.
코리아타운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익숙한 한식, 한국 술집 문화에 너무 빠졌어요.
신기하다. 별거 다 있네. 홍콩 반전, 파리바게트, 세븐일레븐. 아, 잠깐만, 세븐일레븐 한국 거 아니네.
교포 친구들 만나서 또 코리아타운에서 술집에서 놀았어요. 여기가 라우르지라고 미국 스타일 한국 안주 술집인데 사장님이 셰프 캐런 너무 쿨하시고 안주도 진짜 꿀맛이었어요.
친구들 자리 왔습니다.
He has to try taco. He never tried LA taco.
I've never had LA taco before.
First LA taco.
그냥 Korean style LA taco. 그렇지.
와, 존나 맛있어요. 와, 매콤하네. 와.
맛있게 매워요.
그냥 메뉴 되게 다양하네요.
이거 저거 다 있어. 파스타, 치킨, 안주 dishes.
아, 김이 모락모락 나오네요.
엄청 고소해요.
무슨 말인지 몰라.
와.
영어로 뭐라고 얘기해요? 고소하다는 거?
I don't know how to translate that.
고소하다는 거?
Savory?
Savory?
I don't know. Nutty?
Nutty? Nutty. No, what's nutty usually?
You want me to show you? 그래, 이게 제일 휴게소에서 맨날 먹는 소떡소떡.
한국 보양맛?
보양맛. 향수병 걸렸는데. 네.
Welcome to LA, Dave.
Thank you so much.
다음날 숙취 개심했다. CES 소비자 가전 박람회 가야 돼서 다음날 다시 라스베이거스로 돌아갔어야 됐었는데 가기 전에 LA 찐 힙합 프로듀서 보러 갔어요.
스튜디오.
스튜디오 존나 간지났고 이 프로듀서 역사 대박이었어요.
We with the legend FKI first.
Korea to LA to LA to Atlanta, man. We moved in.
Tell the camera some of the people you work with in the past.
Post Malone from the jump, man. We did his first album. Travis Scott, Travis Porter, Young Thug.
For producers who want to make it in Korea, do you have any advice?
Send me some loops.
Man helped create Post Malone, man. Look at the plaques right there, man. That's history. 2 Chainz, Watch Out. Migos, Ariana Grande, Stoney.
Shout out to everybody in Korea, man. Follow me. Good job first. I'm pulling up soon, though.
Yo.
다음날 다시 베가스로 떠나서 CES 박람회 보고 왔어요. 그리고 17년 동안 못 먹었던 음식도 많이 먹었어요. 2주 동안 미국에서 보냈다가 이제 한국 돌아갈 때가 됐어요.
드디어 한국 간다.
뭔가 기분 되게 이상했어요. 난 미국이랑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뭔가 목표 세워서 더 열심히 해서 한국, 미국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고 싶어요. 뭔가 문화적으로 한국 더 맞는데 미국 같은 나라도 없는 것 같아요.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데 나 원래 대한미국인이라는 표현 좀 오글거리는데 내가 결국적으로 대한미국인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이 홈이야. 서울이 고향이야. 비행기 공포증 못 이겨냈으면 이런 것도 못 깨달았을 텐데 그래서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 미국 가기엔 잘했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찍었던 콘텐츠 더 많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데이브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